일월달도 이제 조금씩 사라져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달력을 보니 올해는 구정이 빨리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바뀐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빨리 흘러가네요. 여러분들은 설날에 무엇을 하십니까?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서 가족들도 마음 놓고 못 만나고 이런 그지 같은 세월이 빨리 지나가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여의도에 나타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탁이 왜 여의도에 나타났을까요? 오늘은 영탁의 케이비에스 설 특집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아까 제가 여러분들은 설날 계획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설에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도 하며 지내면 아주 꿀맛입니다. 올 설날에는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송해 선생님 특집으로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 여러분고맙습니다 송해라는 타이틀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오후 일곱 시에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에서 그동안 전국 노래자랑 방송 출연자들을 대상으로 설 특집 무대가 준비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에 케이비에스홀에서 영탁이 포착됩니다. 왜 영탁이 포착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월 십일일에는 바로 임인년 설 특집 여러분고맙습니다 송해가 사전 녹화가 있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최일구 라디오 방송에서 전화통화로 영탁이 깜짝 등장했습니다. 잠시 전화통화 들어보겠습니다.
오질 않고 전화해. 바빠요?
아, 네, 지금 저는 지금 여의도에 있습니다.
여의도에. 자, 우선 청취자분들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가수 영탁, 어, 허리케인 가족이던 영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허리케인 가족이라 그랬어요.
영탁은 일월 십일일 최일구 라디오 방송에서 저는 여의도에 있습니다 라고 방송에서 밝혔습니다. 영탁은 그럼 이천이십이 년 설 대기획 사전 녹화에 방청객으로 간 것일까요? 영탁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영탁이 송해 선생님 특집 케이비에스 설 대기획에 방송을 찍으러 간 것이지요. 영탁도 전국 노래자랑과 인연이 깊습니다. 영탁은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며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설 대기획에서 영탁이 출연하는 듯합니다. 원래는 전국 노래자랑 출신 중 인기급상승한 스타 중 장윤정, 이찬원, 정동원, 설하윤 등이 출연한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영탁도 전국 노래자랑 트롯스타이기 때문에 영탁도 출연을 할 듯 보여집니다. 하지만 영탁이 출연을 한다고 해서 지난번 불후의 명곡에서처럼 통편집을 해버리면 출연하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는 아직 영탁의 출연 사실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정동원과 이찬원은 공식적으로 밝혔지만 영탁은 아직 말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영탁에게 구설수가 따라다니며 케이비에스도 좀 쉬쉬하는 듯 보여집니다. 정확한 출연 사실이 나오면 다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방송일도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설 대기획이기 때문에 설명절 연휴 일월 삼십일 날 방송할 것으로 짐작을 해봅니다. 설 대기획인데 설 명절 끝나고서는 방송일을 잡는 바보는 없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번 케이비에스에서 진행하는 설 대기획에 영탁이 출연할 것 같아서 명절에는 힘이 나는 명절이 될 듯 생각듭니다. 오늘은 영탁이 여의도에서 송해 선생님의 전국 노래자랑 설 대기획에 영탁이 사전 녹화 현장에 나타나 촬영을 한 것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설명절에 멋진 영탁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정확한 소식이 알려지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